자, 이번 팀은 바로 우리 태장고등학교에서 참가한 밴드 팀인데요. 어, 여러분들 마지막인 만큼 뜨거운 박수 함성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야나 밴드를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죠.
비틀비틀 걸어가는 나의 다리, 오늘도 의미 없는 또 하루가 지나가죠. 사랑도 끼리끼리 하는 거라 믿는 나는 좀처럼 두근두근 거릴 일이 전혀 없죠. 윙윙 하루살이도 처량한 나를 비웃듯이 멀리 날아가죠. 빙빙 돌아가는 세상도 나를 비웃듯이 계속 꿈틀대죠. Tell me, tell me, please don't tell. 차라리 듣지 못한 편이 내겐 좋을 거야. Tell me, tell me, please don't tell. 차라리 보지 못한 편이 내겐 좋을 거야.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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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ng, sing. 칼바람도 상처난 내 마음을 어쩌지는 못할 거야. 툭툭 떨어지는 눈물이 언젠가는 이 세상을 덮을 거야. Tell me, tell me, please don't tell. 차라리 듣지 못한 편이 내겐 좋을 거야. Tell me, tell me, please don't tell. 차라리 보지 못한 편이 내겐 좋을 거야. Tell me, tell me, please don't tell. 차라리 살아보지 못한 편이 좋을 거야. 비틀비틀 걸어가는 나의 다리, 오늘도 의미 없는 또 하루가 흘러가죠. 사랑도 끼리끼리 하는 거라 믿는 나는 좀처럼 두근두근 거릴 일이 전혀 없죠. 윙윙 하루살이도 처량한 나를 비웃듯이 멀리 날아가죠. 빙빙 돌아가는 세상도 나를 비웃듯이 계속 꿈틀대죠. 감사합니다.
어, 이하나. 어, 이하나, 이하나. 마지막 무대, 어, 장식을 해주셨는데, 네, 어떠셨나요? 네.
아, 사실 본선에 올라갈 줄 몰랐는데 <laughs> 갑자기 올라가게 돼서 너무 놀랐고요.
네네. 네네.
긴장은 됐지만 최선을 다해서 했습니다.
최선을 다했다. 어, 몇 등 정도 예상하십니까? 몇 등 정도?
아,
<laughs> 일 등? 일 등 하고 싶어요?
네.
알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야나였습니다. 고맙습니다.